안녕하세요. 시아예요. 띠. 오늘은 점프맵을 할 거예요. 점프맵. 위. 리스폰. 아, 호이자. 호이자, 호이자. 리스폰. 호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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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, 호이자. 호이자. 오, 오, 아! 즐거운 용암 샤워. 어, 용암 샤워. 오, 시원하다. 아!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어, 이쪽 맞지? 아, 호이자. 아, 호이자. 아, 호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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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호이자. 용암 샤워, 즐거운 용암 샤워. 꽥. 오짜. 축하해. 띠용, 띠용. 아, 뭐하지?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길다란 거야, 이거? 어, 우리 앵무앵무들. 좀 비켜봐 좀. 잠못타. 오. 오케이, 이거, 이걸로 해야지. 점프, 점프, 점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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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리스폰 안 했는데? 잠깐만. 가자. 호이자, 호이자, 점프. 호이자. 안 돼. 어디지? 어, 여기다, 여기다. 어, 어, 저, 어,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. 투명으로 이렇게 했는데. 오, 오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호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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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, 양, 양을 밟아. 아! 그럼, 그럼 이만 안녕. 호이자, 호이자. 어, bedrock은 못해요. 호이자, 호이자. 어, 네. <coughs> 어, 잠깐만, 나랑 친한 언니가 만든 점프맵. 호이! 안 돼! 바이.